안녕하세요. top tier로 예쁜 나 탑티어성형외과 조용진 원장입니다. 우선 보편적으로 얼굴에서 조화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이상적인 비율이라는 게 존재하는데요. 정면에서 얼굴을 보았을 때 이마에서부터 눈썹까지의 상안면부, 눈썹부터 코끝까지인 중안면부, 그리고 코끝에서부터 턱끝까지인 하안면부로 나눌 수가 있고, 이 비율이 1대 1대 1 또는 동양인에서는 1대 1대 0.8 정도가 이상적인 비율에 가깝다고 해요. 이렇게 본능적으로 예쁘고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어떤 비율이 있기 때문에 중안면부가 실제로 길거나 아니면 길어 보이는 경우에 중안면부가 짧아지게 되면 좀 더 이상적인 비율에 가까워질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 들어 많이들 여쭤보시는 것 같아요. 특히 중안면부가 길어서 고민이신 분들이 주로 그러시는데요. 중안면부는 눈썹부터 코끝까지의 길이므로 코수술로 코끝의 높이와 각도의 변화를 주면 중안면부도 어느 정도는 짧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 전체적인 얼굴 길이가 긴데다가 정면에서 코끝이 떨어져 있어서 중안면부가 꽤 길어 보이셨어요. 코수술 후에 떨어진 코끝과 비주 부위가 교정이 됐고 비순각도 좋아지면서 수술 전보다 중안면부가 많이 짧아졌죠. 수술 후에 훨씬 어려 보이면서 입체적이고 멋진 모습이 된 것 같아요. 케이스에 따라 어느 정도는 짧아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직접적으로 중안면부를 단축시키기는 힘들기 때문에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건 아니에요. 주로 매부리가 발달해 있는 경우나 코끝과 비주 부위가 처져 있는 경우에 비순각을 교정하고 코끝을 높여줌으로써 중안면부가 수술 전보다 짧아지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미간이 높아지는 경우에는 코가 길어지고 중안면부도 수술 전보다 길어져 보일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할 것 같아요. 먼저 눈이 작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과 눈매 교정술, 밑트임 수술로 눈의 위아래 길이를 늘려주면 상대적으로 중안면부가 짧아 보일 수가 있고요. 앞광대와 앞볼 부위가 꺼져 있어서 좀 밋밋한 경우, 이럴 때는 지방이식으로 볼륨을 좀 채워 넣거나, 중년이신 분들은 중안면부 거상술도 길어 보이는 중안면부가 짧아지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무조건 중안면부가 짧아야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중안면부의 길이에 따라서 가지고 있는 장점과 매력이 있어요. 중안면부가 짧은 분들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안의 이미지가 있다면, 짧지 않은 분들은 조금 더 성숙하고 좀 세련된 느낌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싶고 어울리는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수술 후에 중안면부가 길어 보이는 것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코 수술을 하고 나서 좀 나이가 들어 보이거나 좀 피곤해 보이거나 남성적인 이미지로 변하는 경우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할 때 각자가 가진 중안면부의 길이와 좀 비율에 따라서 미간의 높이, 그리고 시작점, 그 다음에 비순각, 이런 것들을 조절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중안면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았는데 유익하셨을까요? 보고 싶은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탑티어로 예쁜 나 조용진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